체스에서 한 수로 승부가 가려지듯 투자에서도 결정 한 번으로 성공과 실패가 가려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외환의 기술입니다. 제가 앞으로 일주일간 시장의 시나리오와 대응 전략을 제가 날카롭게 짚어드릴 예정인데요. 핵심만 간단히 정리해 드릴 테니 오늘의 결정적 한 수 저와 같이 알아보시죠. 네, 투자자들의 심리는 결국 뉴스와 그리고 정보에서 시작이 됩니다. 네, 오늘 오프닝에서는 시장을 흔들 주요 뉴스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주요 핵심 뉴스입니다. 첫 번째, 아메리칸 비트코인 나스닥 상장. 그리고 두 번째, 비트코인 scam 사기 경고입니다. 네, 그럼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아들들이 투자한 이제 아메리칸 비트코인이라는 채굴 회사가 나스닥에 데뷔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상장을 했는데요. 이 주가가 장중에 무려 110% 폭등했을 정도로 이제 시장에 큰 관심을 받았고 종가도 16% 이상 올랐습니다. 이 회사는 비트코인 4,443개를 들고 있고 주식 발행으로 21억 달러를 모으겠다고 밝혔습니다. 즉 비트코인 채굴 기업이 이제 공식적인 주식시장 무대에서 인정받고 자금을 모으는 길을 연 겁니다. 이 소식은 비트코인 전체 투자 심리를 크게 끌어올리는 재료입니다. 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비트코인 scam 사기죠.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거의 최고치를 찍자 반대로 이제 사기꾼들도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짜 투자 사이트, 그리고 피싱 문자, 그리고 가짜 NFT 판매까지. 심지어 지금 AI를 활용한 정교한 가짜 콘텐츠들도 늘고 있어요. 아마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겁니다. 특히 이제 소셜미디어에서 고수익 보장 같은 광고로 퍼지는 속도가 이제 굉장히 빠르고요. 이 가격이 오르면 좋은 소식 같지만 동시에 투자자들의 보안의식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는 걸 보여주는 뉴스입니다. 네, 정리하자면 현재는 관망해야 될 때입니다. 큰 틀에서 보면은 제도권 진입과 그리고 기관수의 확대로 장기적 상승은 기대됩니다. 하지만 이제 투자 과열과 그 사기 그리고 규제 리스크 때문에 단기 하방 굉장히 출렁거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횡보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뉴스를 바탕으로 실제 차트 흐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가격의 움직임 속에 숨어있는 투자자들의 심리를 파악하고 이 차트에 적용해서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주봉입니다. 네, 굉장히 많이 아시는 패턴이 지금 나왔어요. 주봉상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요. 고점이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저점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위로 갈수록 공간은 좁아지고 있죠. 네, 바로 웨지 패턴입니다. 상승 쐐기형 패턴이라고 부르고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 보통 이러한 패턴이 발현이 되면은 대체적으로 하방으로 틀어진다. 이렇게 올라가다 힘을 천천히 받다가 떨어진다. 이게 상승 쐐기형 패턴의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지금 RSI까지 추가적으로 체크를 해줬습니다. 보시게 되시면은 네, 가격은 올라갔지만 지금 어떻게 됐어요? RSI는 빠져주고 있죠. RSI가 상대 강도 지수인데요. 이 RSI랑 이 차트 패턴이랑 다르다, 괴리를 일으킨다 해서 이렇게 divergence가 하방 divergence, 한마디로 하락 시그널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주봉상 크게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비트코인 4시간봉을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매물대 구간, 매물대, 매물대, 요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구간에서 지금 반등을 해줬어요. 이 반등 후에 여기서 횡보 후에 크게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근데 제 관점상 저는 지금 하방을 조금 더 우세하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상 하방은 한 번쯤 나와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아마 뚫어주고 내려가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가격을 뚫어주게 된다면은 이 가격들은 굉장히 중요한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하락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최소 이 올라왔던 파동의 크기에 이제 0.382 구간인 최소 현 가격에서 14%, 15% 정도 하락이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관점은 조금 하방 우세적인 관점을 좀 취해야 되고요. 상방보다는 좀 이 횡보 이후에 지지를 확실하게 확인한 이후에 이제 롱을 한마디로 매수를 하시는 건 상관없지만 지금 애매한 상황에서 매수를 하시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점에서는 하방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아니면 요 넥라인을 뚫린 이후에 이 넥라인, 이 중요한 구간을 뚫게 된 이후에 하방 진입을 하셔도 충분히 큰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다. 수익권을 좀 노려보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구간 하방 이탈을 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크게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구간 체크를 해 두시고요. 마지막으로 엔드게임에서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장기적 상승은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 불안 요소가 아직 사라지지 않아서 단기 횡보 그리고 및 하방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상 지금 현재 단기 하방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숏 관점으로 매매하는 것이 유리하고요. 아까쯤에 말씀드렸던 그 구간 잘 기억하셔서 아래로 내려갈 시에 하방 포지션을 잡아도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